안녕하세요. 제가 앞에서 봤을 때는 괜찮은데 옆에서 봤을 때는 살짝 굴곡진 부분이 있어서 그걸 좀 깔끔하게 일자로 만들면 괜찮을 것 같아서 결심하게 됐습니다. 여기는 직접 씨티를 찍고 얼굴을 가상 성형을 만들어서 제 코에 맞는 실리콘이 나온다고 해서 더 안전할 것 같아서 이 병원을 선택하게 됐습니다.
안녕하세요. 자, 가까이 앉아볼게요. 자, 옆으로 봤을 때 매부리 있고 들어가 있는 부분, 정면으로 봤을 때 휘어져 보이는 것과 넓어 보이는 부분 정리해주는 느낌, 그렇게 가면 될 것 같아요.
코가 얼굴의 중심이라고, 코만 바뀌어도 이미지 개선이 된다고.
많이 되죠. 일반적인 실리콘 쓰면 여기를 다 깎아서 한다 하더라도 뜨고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우리 같은 경우에는 씨티를 통해서 틀을 보고 씨티 모양을 통해서 만들어서 거기에 제일 밀착이 되게 실리콘을 정확하게 쓰게 될 거예요. 우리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모양에 따라서 부목도 제작을 해서 확인을 하고 부목까지 맞춰서 나온 거기 때문에 제일 정확하게 컴퓨터로 제작해서 원하는 모양 그대로 제작을 해쓰려고 하는 게 제일 큰 목적입니다.
아, 되게 최첨단이네요. 다른 원장님들 많이 계시는 병원보다 환자 중심적으로 얘기도 해주시고 친근한 이미지로 다가오셔서 제가 콤플렉스였던 것도 짚어주시고 저랑 잘 맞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제 코 모양을 굴곡 있는 부분을 일자로 다듬어서 완성했습니다. 이제 병원과 공유하기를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<laughs> 잘 지냈어요?
네.
지난번에 사진 보내준 거 받아서 지금 비교를 했거든요.
네.
수술 전이랑 후랑 이 사진을 바탕으로 이 차이만큼을 보형물로 만들어서 사용을 하게 될 거예요. 대략 이 점 오에서 삼 밀리미터 정도 실리콘 들어가게 될 거예요.
그러면 원래 평균 실리콘 넣는
보통 삼 밀리미터 전후로 들어가죠.
수술 바로 끝나고 마라탕 먹어도 돼요?
마라탕이요?
<laughs>
일단 짜고 맵고 땀나고 뜨거운 음식 같은 경우는 좋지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좀 부드러운 음식으로 짜지 않게 드시는 게 제일 좋아요.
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까지 시험이어가지고 그렇게 좋은 컨디션은 아니고 금식이랑 술, 담배 안 되고 컨디션 관리? <laughs>
그때 만들었던 실리콘 도착을 했어요. 구성품들을 보면은, 자, 일단은 수술할 때 쓸 실리콘 도착을 했고, 이걸 수술방에서 까서 쓸 거예요. 그리고 이거는 수술 끝나고 나서 우리 디자인이랑 맞는지 볼 거고, 부목까지 맞춤으로 나와가지고 우리가 원하는 위치에 그대로 고정을 시켜줄 거예요. 그렇게 해서 우리 이따가 수술 때 이 재료들을 사용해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모양대로 들어가게 될 거예요. 우리 지난번 디자인했던 모양과 높이 그대로 맞춰서 나옵니다.
시간
시간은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걸릴 거예요. 잘 부탁드릴게요. 걱정하지 마요. 이따 봅시다.
네.
네.
몰래 슬쩍
원장님 잘해주실 거니까 걱정하지 말고 믿고 수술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.
잘하고 올게요.
얼마나 높일지 또 그 모양과 라인은 어떻게 될지 서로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요. 그 부분을 환자분이 직접 그려보고 높이를 정하고 또 의사가 그것이 수술로서 가능한 모양인지를 서로 상의를 하면서 정교한 모양을 원하는 경우에 아주 유용한 재료라고 생각을 합니다.
여러분, 오늘은 수술한 지 일주일째 되는 날입니다. 지금 귀에 드레싱을 해놓은 상태여서 머리는 제가 최대한 목을 꺾어가지고 일주일 됐는데 세 번 씻은 것 같아요, 머리. 그리고 붓기는 이 정도면 잘 된 것 같아요. 내일은 실밥을 풀도록 하겠습니다.